오늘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2023년도 부활주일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는 따로 증명할 필요가 없이 역사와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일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부활이 거짓말이라 그러면 기독교는 존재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2000년이 지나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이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내가 의심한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내가 의심할수록 더욱더 확신에 찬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면 우리는 그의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본 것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이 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도 여전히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찾아가셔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후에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나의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가를 말해준 이후에 너희들은 이 일의 증인이다. 가서 이제 나의 부활을 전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읽어드린 성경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의 증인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증인되면 증인될수록 이 땅에 죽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이 은혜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너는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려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증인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자들에게 달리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직접 만나고 지금 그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달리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경 본문 1절 안 했지만 44절과 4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 이건 성경입니다. 성경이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뭐를 깨닫게 하셨다고요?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예수님 부활하셔서 그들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말씀을 풀어서 설명하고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들의 체험도 중요하지만 그들을 붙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가까이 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것처럼 만들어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과 성경, 구약 이 66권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우리는 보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았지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만나고 그분의 구원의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과 31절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그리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죠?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을 많이 행하셨으나, 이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변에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나는 직접 예수님을 봐야 믿겠다. 그래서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자기의 손에 있는 못자국과 자기의 발에 있는 그 못자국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도마가 그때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 예수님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이야기 하신 겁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이 성경을 기록한 것은 우리로 예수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믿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 그 진리가 나로 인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자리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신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믿어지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과 상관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천하 없어도 이 말씀이 믿어지면 여러분은 100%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이 진짜인 것을 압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면 네가 기도하면 응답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놀랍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하, 말씀이 진짜구나. 어떤 사람이 죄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 나 지옥 가겠구나. 근데 성경에 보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은 그 죄를 기억도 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보는 순간에 내 안에서 모든 죄책감이 사라져버리는 이 놀라운 경험을 할 때, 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가 진짜 나의 죄를 사하는구나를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병든 자들은 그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해줘라. 그러면 병이 낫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들 여러분들 가운데 역시 내가 고치지 못할 질병이나 어려운 문제들로 인하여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러분을 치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고쳐줍니다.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자를 이런 능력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누가 뭐라 해도요, 예수가 있냐 없냐 뭐 세상에서 그런 짓을 해도 우리는 끄떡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 보고 욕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없습니까? 여러분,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니까요. 나는 예수님을 경험했다니까요. 나는 예수님을 체험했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내가 너무나 확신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한테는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왜 세상 사람들 이야기하면 기죽고 그런 사람들 말 때문에 여러분의 믿음이 휘청휘청 하려고 하십니까? 물론 여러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처음 교회 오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그 말이 흔들릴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가 흔들리면 그거는 더 이상 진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예수님 당신이 스스로 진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믿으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5장 5절과 6절에 기가 막힌 이야기 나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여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베드로가 어부입니다. 근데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고기 잡았냐? 못 잡았습니다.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상식적으로 갈릴리 바다 깊은 곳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그물을 던져봤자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밤새도록 해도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그러는 순간 그 그물에 고기가 가득 잡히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말씀은 믿는 자에게 능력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말씀은 믿는 자에게 능력이다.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여러분을 치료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삶을 짐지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우리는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증인은 예수님을 이렇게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2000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 간 적도 없지만 우리는 말씀을 믿음으로 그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고 그를 간증하는 자들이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 찬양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그 가슴에 새겨지는 그 저리저리한 하나님의 선포, 그것이 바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는 힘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좀 시시하게 하지 맙시다. 신앙생활 대충 하지 맙시다. 이왕 예수님 살아계시고 천국이 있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러면 미지근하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뜨겁게 주님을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내가 믿는 걸 믿지. 증인이 뭡니까? 마르투스, 내가 본 것 때문에 생명 거는 순교자. 여러분, 내가 본 거를 가지고 증명해야 되죠. 여러분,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휴스턴에 가면, 미국의 휴스턴에 가면 이따만한 로켓가 있습니다.
왜 아멘 안 하십니까? 휴스턴에 가면 이따만한 로켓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봤습니다. 나는 그것 때문에 목숨을 걸 수 있습니다. 내가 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아시겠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었다면 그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시시한 세상의 로켓을 보고도 나 로켓 봤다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살아계신 하나님, 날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그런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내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하룻밤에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정말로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꿈인지 생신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옥으로 떨어질 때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그 어둠과 그 지옥으로 내려가는 고통이 다 끝장나버리고 밝고 찬란한 빛이 내게 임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주님이 증명해 주셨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똑같은 경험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설교를 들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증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말씀을 통해서 그 진리가 사실인 것을 깨닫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들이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증거하는 죄사함의 복음이 세상을 바꾼다. 자, 오늘 성경 47절에는요 예수님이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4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띨박한 제자들을 모아놓고 그리고 이 제자들한테 이야기를 다 설명해 줍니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 해준 다음에 너희들 봐라. 나중에 너희들 때문에 온 세상에 복음이 증거될 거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로 세상이 변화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 당시 제자들이 볼 때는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혼자 예수님 아닙니까? 복음은 혼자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띨박한 제자들 12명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했는데도 불구하고 숨어서 벌벌 떨고 있는 이 제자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연약함 속에서 장래에 온 세상이 복음화될 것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복음의 증인이 되어 세상이 복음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비전 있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 2000년이 지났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70억입니다. 그 중에 23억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온 세상에 편만해졌고 지금도요, 선교사님을 통해서 구석구석에 사람이 살지 않는 동네 밀림 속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 죽는 선교사님들이 한 해에 90명이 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복음에 불타는 자들이 구석구석 세계 온 밀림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은 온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증거하는 이 예수의 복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증인이 될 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를 전할 때 내 믿음의 확신이 더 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입 닫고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안에 있는 확신도 사그라듭니다. 여러분이 증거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믿음이 사그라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손해볼까 봐 내가 예수의 사람인 것을 감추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내 입으로 말하기 시작하면 내 안에 있는 예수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확신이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적들이 아무리 나를 공격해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 자신 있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진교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서 말씀 듣는 여러분들, 예수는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구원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 붙들고 복음 전하는 너희와 내가 함께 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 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 전하면 하나님이 언제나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지 마십시오. 제발 부탁하는데 원수 마귀에게 속아서 여러분의 믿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오히려 그럴수록 더 예수를 전하십시오. 핍박받고 환난받고 모욕받고 침뱉음 받을 때, 뺨 맞을 때 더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회개하는 이 복음이 그들에게 능력이 됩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 교회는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달려가셔야 됩니다. 이 빈자리 다 채워져야 합니다. 2023년도에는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 이 빈자리들이 다 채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느니라. 복음 앞에 안 무너지는 인생 한 명도 없습니다. 제사장은요, 어릴 때부터 양육된 사람입니다. 뭘로? 율법으로. 절대로 예수를 믿을 수 없는 사람이 제사장들입니다. 구약의 율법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젖어 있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우리로 말하면요, 골수 불교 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불교 신자입니다. 예수 믿을 가능성 0.0000001%. 근데 오늘 이 성경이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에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이 예수님의 복음에 뭐하더라? 복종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복음이 능력입니다. 여러분을 살게 하고 복음 받는 사람을 살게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전하면 믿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전하면 믿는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말이죠, 팍스 로마나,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로마의 평화, 가는 곳마다 로마가 세상을 평화롭게 했다는 뜻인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군사력으로 정복해서 믿지 않는 사람 다 죽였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 다 죽여버렸습니다. 팍스 로마나는 힘과 권력과 그리고 군사력을 가지고 사람을 정복해버리는 것입니다. 대단했습니다. 로마의 군대가 가는 데는요, 다 정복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요, 로마 군병들이 그 머리 투구에 보면 막 이렇게 그런 깃털 같은 걸 세워놔요. 그 왜 그런가 하면 적을 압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만 봐도 벌벌벌벌 떨게 만드는 겁니다. 로마가 가는 곳에는 대항하는 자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로마가 한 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은 12명의 제자들과 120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면서 로마가 정복돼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420년 콘스탄티노플 황제에 의해서 여러분, 이 로마가 국교가 돼버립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에 믿는 나라가 된다. 팍스 로마나가 아니다. 팍스 Jesus다. 예수가 평화다. 저를 따라서 합니다. 예수가 평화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이 우리를 바꾸는 겁니다. 그런 강력한 나라, 제국을 완전히 막 박살내버리고 예수로 충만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상대방을 죽여서 복음을 얻은 게 아닙니다. 자기를 죽여서 복음을 얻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조선 땅이었습니다. 이시조선, 당파 싸움으로만 찌들어 있고, 여러분 남존여비, 남자는 대단하고 여자는 비천하고, 여러분 양반과 쌍놈, 술 취하면 두드리 패고, 여러분 이게 바로 한국 조선 땅의 문화였고요. 정말로 악질 중에 악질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선교사님들이 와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순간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자들이 이제 배우기 시작합니다. 남자들이 겸손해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막 변하기 시작합니다. 양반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종을 막 장로님으로 세웁니다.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저 충청도에 가면 금산교회라는 게 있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자기 종을 갖다가 목사로 만들어서 그 목사님 앞에 충성하고 섬깁니다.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막 예수를 팍팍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시시한 게 아닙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한번 하십시오. 복음은 시시한 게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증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늘로부터 임하는 능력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이야기하죠. 여러분 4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이 성령님입니다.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이 이제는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큰 곳에 모입니다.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마가의 다락방에 갔었습니다. 거기서 같이 막 기도하고 성령을 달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법 넓습니다. 우리 교회 이 절반 정도 크기 정도 될란가 싶습니다. 거기에 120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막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달라고, 성령을 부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불 같은 것이 임해가지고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줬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순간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서 예수가 우리를 위하여 살아나셨다. 너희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당연한 법적인 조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들이 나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너희들은 죄인이다 이래버리면요, 이 제자들은 다 죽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거 걱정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뛰쳐나가서 예수님이 너희들은 예수님을 죽였다 이러고 말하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막 하기 시작하니까 하룻밤에 3,000명, 5,000명이 예수 믿는 역사가 성령님을 통하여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기독교는 정말 놀라운 종교입니다. 여러분이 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정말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이거 한번 따라 하실랍니까? 내가 예수 안 믿으면 천하 없는 악질이다. 그 악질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놀랍게도 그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줬는데 그거 안 믿으면 이게 얼마나 내가 완고한 인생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게 능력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렇게 말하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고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능력이 있어서 증인되는 거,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연약하고 두렵고 떨리죠. 맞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면 강해집니다. 여러분은 성령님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꼭 붙들어 주시면 우리는 증인의 삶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게 기도입니다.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 기름 부어진 것처럼 여러분들도 기도하면 누구에게나 이 영을 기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름 없으면 천하 없어도 차는 멈춥니다. 기름 있으면 쌩쌩 달려갑니다. 내 인생에 성령의 기름이 떨어지면 천하 없어도 무력해지고 연약해지고 원망불평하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면 믿음 생활을 쌩쌩 하는 겁니다. 쌩쌩 달려가면서 내 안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졌는데 막 신나는 겁니다. 즐거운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재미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해서 섬기는 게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게 내 인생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를 매일 누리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3절과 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와, 사도 바울도 대단한 사람인데 떨었대요. 두려웠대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뭐로요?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사도 바울도 떤다면 우리도 떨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나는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그 능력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도 여러분 떨어도 성령의 능력을 구하면 다시 용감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성도들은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니 우리의 능력이 희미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기도는 내 소원을 들으십시오 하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그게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의 한 부분에 그런 것이 있을 수는 있지만 기도의 본질적인 건 뭔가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기도를 좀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할 때에 주의 영을 기름 부어 주옵소서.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믿음을 부어 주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들으시고 저 영혼을 구원해 주옵소서. 기도가 살아나면 모든 게 회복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병이 떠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모든 불신앙이 떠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한 것 가지고 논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은 너무나 틀림없는 부활이니까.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우리는 증거하는 죄사함의 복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여 세상을 바꾸는 자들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하늘로부터 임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이 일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 어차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차피 우리 예수 믿었지 않습니까? 어차피 이 놀라운 조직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이왕 믿는 거. 시시하게 믿기보다는 이왕 뜨겁게 한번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 맛보고 저 목사님 이야기가 진짠가 한번 체험해 보시고 다음에 저한테 전화할 때 목사님 당신이 말한 게 진짜입니다. 그런 고백과 간증이 우리 진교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